Welcome. This place is Awakening Designer T V.
쉽고 즐겁게 상승하기 위한 간단한 단계. 이천이십오 년 사월 육 일 채널 다니엘 스크랜턴. 우리는 여러분을 위해 여기 있습니다. 우리는 창조자입니다. 우리는 비물질적 존재의 십이 차원 집단이며 우리는 여러분을 돕기 위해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은 매일매일 점점 더 고차원의 자아가 되고 있습니다. 지구에서 항상 믿을 수 있는 한 가지는 여러분의 진화가 매우 자연스러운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강요하거나 시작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그렇습니다. 그리고 매 호흡마다, 매 순간마다 여러분은 점점 더 높이 올라가고 중심에서 더 멀리 확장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이 긴장을 풀고 자신을 너그럽게 대할 수 있다는 것을 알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 모든 것을 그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없고 더 많이 웃고 더 많이 놀고 흐름에 따라갈 수 있으며 여러분이 가고 있는 곳에 쉽게 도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요가, 호흡법, 염불, 명상을 하고 싶은 영감을 받았다면 바로 하세요. 지구에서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의 대부분은 여러분이 집착하게 된 것을 버리는 것과 관련이 있으며 여러분이 집착하게 된 것 중 일부는 여러분의 믿음과 판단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을 버리면 여러분은 더 높은 주파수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이 더 쉬워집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확장과 함께 가고 흐름에 따라가고 무거운 것, 어두운 것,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을 버리는 것이 매우 자연스러운 진화적 단계를 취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일들이 일어나도록 노력할 필요도 없고 고군분투할 필요도 없고 매우 열심히 일할 필요도 없습니다. 더 이상 여러분에게 옳지 않다고 느껴지는 것을 버리는 것만큼 간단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중 많은 분이 이번 생애에서 이미 꽤 많은 것을 버렸지만 여러분은 아직 버리지 않은 것의 요소들이 여러분의 경험에 나타나는 것을 계속 볼 것입니다. 여러분은 아직 용서하지 않은 것이 여러분의 인식에 계속 들어올 것입니다. 여러분이 판단하는 것은 여러분이 그 판단을 버릴 때까지 계속 나타날 것입니다. 여러분이 저항하는 것은 여러분이 그 저항을 버릴 때까지 여러분의 경험 속으로 계속 들어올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상위자아가 되는 자신의 과정을 매우 수동적으로 관찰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매일 사다리의 난간을 오르기 위해 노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나가서 자신을 즐기고 여러분의 행복을 따르고 여러분의 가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있으며 여러분이 다른 방식으로 보고 경험해야 할 모든 것이 여러분의 길로 계속 들어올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저 여러분의 길을 걷는다면 답은 매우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주변을 둘러보고 무엇이 다가오는지 보고 여러분의 옆구리에 가시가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을 보고 가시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가시를 제거한 다음 그것을 바삭바삭하게 태워서 밟아서 재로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은 가시가 고유한 진화 과정을 가지고 있으며 모든 사람에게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경험에서 제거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사랑스럽게 그것을 제거하고 그것을 보냅니다. 사실 여러분의 옆구리에 가시가 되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는 상쾌한 공기가 될 수 있으며 다른 사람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결정하는 것은 여러분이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결정하고 그 실마리를 따라가는 것은 오직 여러분뿐입니다. 여러분의 가슴, 여러분의 느낌들, 여러분의 직감에 계속 귀를 기울이면 여러분은 항상 여러분에게 올바른 길에 있을 것입니다. 이것들은 여러분이 쉽고 즐겁게 상승하는 데 필요한 간단한 단계이며 그보다 더 복잡할 필요는 없습니다. 무언가가 여러분에게 너무 복잡하고 다단하게 느껴진다면 그것을 놓아버리고 그 순간에 여러분에게 더 쉽고 실행 가능한 것으로 인도될 것이라고 믿으세요. 우리는 창조자이고 우리는 여러분을 매우 사랑합니다.
Welcome, this place is Awakening Designer T V.